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신나게 영어 문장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첫 번째 단계 good이에요. Good. 따라해 볼까요? Good.
Good.
좋습니다. 여러분, good은 좋은이란 형용사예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어. 오, 이거 좋네 하면은 이거니까 it is good 이렇게 합니다.
Good.
It is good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뒤에다가 at을 쓰게 되면은 이 at은 어디에 꽂히는 거죠. 그래서 뭐뭇에 꽂히기 때문에 뭐를 되게 잘할 때 씁니다. 나 영어 잘해 라는 말 할 때 우리는 보통 I speak English well 이렇게 쓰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표현이 이겁니다. 그럼 일단은 나는 잘하는 거니까 뭡니까? 나는 잘한다?
I
비동사
am good at.
at 요겁니다. 일단 여러분 이거 쓰는 거예요. I am good at 뒤에다가 잘하는 거 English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너 영어 잘해 물어보면
Are you good at English?
이렇게 쓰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니까 여러분 일단은 비동사 are you 이게 나와야 되겠죠. 너는 영어를 잘했었니? 과거입니다. 그럼 과거는 are 대신에 뭘 쓴다?
Were you?
그렇죠. Were you 이렇게 쓰는 거예요. Were you good at English? 이렇게 쓰는 거죠. 아, 오빠 믿어봐. 오빠 요리 잘해. 어떻게 말할까요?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오빠 요리 잘해. 그렇죠. 찬호?
I am good at cooking.
그렇죠. 그래서 이 good at 뒤에는 여러분 동사 ing를 쓰는 거예요. 어, 그래? Good at 뒤에는 동사 ing를 쓰네. I am good at cooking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거예요. 너 요리 잘해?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씁니까? 너 요리 잘해?
Are you good at cooking?
그렇죠. Are you good at cooking? 이거야. 나이트클럽 갔을 때 우리 춤추러 가요. 그러니까 아, 저 춤 못 춰요. 뭐 이 말. 이거 가능합니다. 나 춤 못 춰. I don't dance well. 이제는 그만. 어떻게 말한다? 좋아요. 내가 못하는 거니까 찬 어떻게 말한다?
I am not good at danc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I'm not good at dancing. Sorry, I'm not good at dancing. 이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술 마셔야 돼요. Would you like one more beer? Would you like one more beer? 라고 했어요. 그러면 저 술 잘 못 마셔요. 어떻게 말해요? 그렇죠. 대답.
I am not good at drinking.
I'm not good at drinking. I'm not good at drinking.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운전 좀 해줄 수 있나요? 어우, 제가 초보여가지고 저 장롱면허예요. 장롱면허. 장롱면허. Oh, my driver's license in the 장롱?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장롱은 영어로 closet이라고 하죠. 이게 아니에요. 그냥 어떻게 보면 장롱면허를 풀어보세요. 뜻이 뭐예요? 장롱면허는?
운전 잘 못한다.
그래서 Can you drive instead of me? 또는 Can you drive for me? 라고 했을 때 Sorry.
I am sorry, I am not good at driving.
이렇게 하면은 안 맡기겠죠. 운전을. 잘 못하니까. 이겁니다. Do you speak English? 라고 했을 때 I don't speak English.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이제 그만하는 겁니다. 어떻게 말한다?
I'm not good at English.
I'm not good at English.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걸 쓰세요. English is my second language 하면은 사람들이 이해합니다. English is my second language. I don't speak English. 이거 하지 마시고 I don't speak English. 진짜 영어 하고 있는데 I don't speak English. 안 돼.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good at은 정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찬우한테 찬우 나와서 수업 한번 해봐. 찬우가 아, 저 가르치는 거 잘 못해요. 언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든다? 그렇죠. 찬우가 하면
I'm not good at teaching.
이렇게 하는 거야. I'm not good at teaching. Sorry, Frank. I'm not good at teaching. 찬우, are you good at singing?
No, I'm not good at singing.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요게 여러분 good at입니다. 이제는 이거 good at 뭐뭇을 잘하다 이렇게 하지 말고 상황과 같이 기억하면은 정말로 여러분 실생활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영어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요. 따라하자. Crazy.
Crazy.
Crazy. 좋아요. 여러분 crazy는 도레미 제가 미를 쳤어요. 그래서 미친이란 뜻인데 이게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여러분 어딘가에 막 미치도록 빠지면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죠.
좋습니다. 좋은 거예요, 여러분. 진짜 진짜 미쳤어 막. 아, 하늘이 노랗게 보여요. 아, 이러고 있으면 <laughs> 큰일 난 거예요, 여러분.
큰일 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나는 내 남자친구에 미쳤어. 여러분 남자친구를 너무 사랑합니다. 처음에 남편 만났을 때 그 기분을 한번 느껴보세요. 20년 전, 25년 전에 지금은 보기 싫지만 그래도 그 달달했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그때 내가 참 사랑에 빠졌었지. I 과거죠?
Was.
Was를 씁니다.
Crazy
하고 하면은 내가 미친 거예요. 큰일 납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About 이렇게 쓰고 뒤에 쓰고 싶은 말. I was crazy about my husband 20 years ago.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 강의를 듣는 거는 프랭크쌤에 미쳐 있어요, 여러분. 아, 프랭크쌤 너무 좋아. 재밌어. 요즘 좀 개그가 좀 덜하지만 어떻게 한다?
I am crazy about Frank.
여러분 좋아하는 가수가 있나요? Who is your favorite singer? 그럴 때 I'm crazy about BTS. I'm crazy about 임영웅. I'm crazy about 누구 있어요 또? 누구 있어요? <laughs> 송가인? I'm crazy about 송가인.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미쳐야 됩니까? 찬호?
I am crazy about English.
그렇죠. I'm crazy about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 one of the reason I'm studying English is to travel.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나는 요즘 여행에 푹 빠져 있어요. 어떻게 말한다?
I am crazy about traveling.
그렇죠. I'm crazy about traveling. 동사 뒤에 ing를 쓰면 돼요. 그렇죠. I'm crazy about traveling. 이렇게 쓰는 겁니다. 요리하는 거에 빠져 있으면 I'm crazy about cooking. 저는 요즘 여러분 외식하는 거에 빠져 있어요. I'm crazy about 외식하다?
Eating out.
그렇죠. 여러분, 외식하는 거는 먹는 겁니다. 밖에서. 그래서 I'm crazy about eating out. 이렇게 쓰면 외식하는 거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문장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What are you crazy about these days, everybody? 그렇죠. We are crazy about studying English with Frank Sam. Let's keep studying English with me. 이겁니다, 여러분. 아, 좋아요. 어떤 스포츠에 당신은 빠져 있나요? What sport are you crazy about? 여러분 대답해야 돼요. 찬호, please answer.
I'm crazy about soccer.
어우, crazy about soccer. 요즘 그 soccer 아주 여러분 핫합니다. 또 얼마 전에 튀니지랑 또 그 경기했고 또 베트남 해가지고 또 대승을 했죠. Did you watch the game, 찬호?
Yes, I watched the game.
Okay, good. 이렇게 하는 거. 찬호 is crazy about soccer. 좋습니다. I'm crazy about hiking. 요즘 아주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에요. It is the best time to go hiking because you can see autumn leaves. 그래서 autumn leaves 하면은 단풍이 됩니다. Crazy about. 어렵지 않죠? 자, 다음은 뭐냐면 tired예요. Tired. Tired 웬만한 사람 다 알아요. 어떤 뜻이다?
피곤한.
피곤한. 여러분 여기 피가 있죠, 피. 아, 이 피가 있으니까 안 좋. 손에 피 났어. 아, 피. 재밌나요? 죄송해요. 자, 피곤하는데 다 알아요. 그럼 나 피곤해 하면은
I am tired.
I'm tired예요. 너 피곤해?
Are you tired?
나 어제 피곤했어. 과거니까
I was tired.
이게 여러분 나오대요. I was냐, I am이냐, I'm not이냐 요거 중요합니다. 이게 다예요. 저 피곤해 보여 하면은 찬호 뭘 쓴다?
You look tired.
이렇게 쓰는 거예요. You look tired. 근데 여기다가 여러분 살짝 요거 하나만 써볼게요. Of는 앞과 뒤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책상이 있고 여기 다리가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개를 연결해주는 거예요. 책상의 다리 하면은 영어는 the leg of the desk. 이렇게 앞과 뒤를 연결해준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듣기만 하세요. 문법 영어에서는 동격의 of 이렇게 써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럼 tired 한 거예요. 뭐에 tired 하냐면은 여러분 tired 하면 피곤한 거죠. I'm tired of my husband. 그럼 남편에 대해서 tired 한 거죠. 그럼 tired는 내가 tired 한 거예요? 남편이 tired 한 거예요? 대답은 내가 피곤한 거예요.
내가.
남편을. 그래서 싫증난이라는 뜻이 돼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요즘 남편 꼴도 보기 싫어. 아주 꼴도 보기 싫어. 내 꼴도 보기 싫어. I don't wanna see my husband. 이렇게 쓰고 뭐라고 얘기한다?
I'm tired of my husband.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 안 됩니다. 그래도 남편을 사랑해야 됩니다. 부인을 사랑해야지 돼요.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건 예시니까 그냥 듣기만 하고. 나 요즘 프랭크 강의 이제 싫증 났어. 어떻게 말한다?
I'm tired of Frank's video.
이렇게 하는 겁니다. I'm tired of Frank's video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영어 공부하는 거 이제 싫증 나. 어떻게 말한다? 그렇죠. 할 수 있죠, 찬호?
I'm tired of studying English.
그렇죠. 얘가 of니까 뒤에도 동사가 나오면은 ing를 꼭 써줘야 돼요. 이런 표현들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래서 I'm tired of studying English. 여러분 요즘 제가 산에 가는 게 지겹습니다. 아, 나 산에 이제 지겨워. 어떻게 말한다? I'm tired of hiking. 여러분 직업은 영어로 뭘까요? 직업.
Work.
Work죠. 또는 work 대신에 뭐라고 해요?
Job.
Job도 많이 쓰죠. 그럼 내 직업이면은 my job, my job 많이 씁니다.
My job.
아, 쌤 요새 일하기 싫어요. 일하기 싫어요. 어떻게 표현한다?
좋습니다. 어떻게 말해, 찬우 씨?
I'm tired of my job.
I'm tired of my job. 자, 그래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프로라는 뜻은 하기 싫어도 하는 일을 우리는 프로라고 해요. 아마추어들은 계속 좋은 거야, 그게. 뭔가를 해도. 여러분, 제가 등산을 좋아해요. 맨날 등산 가고 싶어. 아마추어입니다, 저는. 근데 가끔씩 막 영어 막 이런 거 준비하기 싫고 막 힘들어. 그래도 프로기 때문에 싫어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좋습니다. 하지만 영어 공부는 이렇게 재밌게 하는 게 중요해요. 재밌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너는 요즘 뭐가 싫증나니? 라는 표현 어떻게 말할까요? 뭐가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뭘 쓴다?
What
What을 쓰겠죠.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are you
그렇죠. What are you?
tired of
그렇죠. 끝입니다. What are you tired of? 요즘 하면은 these days를 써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These days
these days?
하면은 요즘이라는 뜻입니다. 이 day들이 가까이 있죠. 그래서 요즘이에요. What are you tired of these days? 하면 요즘 뭐가 싫증 났어요? 라는 뜻으로 많이 씁니다. 자, 제가 물어볼게요. What are you tired of these days? Answer?
I am tired of reading books.
Oh, you are tired of reading books. 여러분 이렇게 I'm tired of doing the dishes. I'm tired of the housework. 뭐 이렇게 여러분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 우리 바로 cover입니다. 얘는 그렇게 사실 많이 쓰진 않아요. 이 cover의 의미는 덮다라는 뜻이 원래는. 그래서 어느 뜻이냐면은 이불 좀 덮어줄 수 있어? 우리 아들 이불 좀 덮어줄 수 있어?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해줄 수 있어? 뭘 쓴다? 찬호?
Could you
그렇죠. Could로 가볼게요. Could you 뭘 덮습니까? 아니죠. 동사 덮다.
cover
Cover. 누구를 덮어요?
my son?
그렇죠. My son을 여러분 영어 문장 잘 잡으세요. Could you cover my son? 뭘로? With. 뭐와 함께 도구입니다. A blanket. 하면은 담요로 애기 우리 아들 덮어줄 수 있니? 라는 뜻이에요. Could you cover my son with a blanket? 시작. 좋아요. 요거를 여러분 기억하면서 도구의 with입니다. 근데 가끔씩 이렇게 산에 가다 보면은 겨울에 산에 가면 뭐가 보입니까?
눈이 보입니다.
그 눈이 딱 보이죠. 와, 저기 그 막 딱 보니까 야, 저기 산 꼭대기가 눈으로 덮여 있네. 멋있습니다. 자, 산이 눈으로 덮여 있다. 이 표현 해볼까요? 산. 산은 영어로?
Mountain.
근데 서로 알고 서로 쳐다보고 있는 산이죠.
The mountain.
그래서 the mountain이에요.
The mountain. 덮여 있네요. 뭘 쓴다? 얘가 형용사죠. 그러니까 앞에 뭘 쓴다, 찬호?
비동사.
비동사. Mountain이 하나니까 is
Is covered
뭘로?
with snow.
눈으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The mountain is covered with snow. 끝. 어떻습니까, 여러분? Covered 라는 동사. 여기서는 형용사를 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사실은 많이 쓸 리는 없지만 어우, 저 남자 다리 보니까 어우, 저 남자 다리 문신이 그냥 오른쪽 다리에 문신이 쫙 있어요. Wow. His left leg, 오른쪽 다리 나왔죠? His right leg is covered with a lot of tattoos. 이렇게 여러분 실생활에서 써먹을 수 있는 영어를 스스로 생각하고 만들어야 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좋아요. 자, 다음 가볼까요? 이쪽으로 보여줘. 다음은 여러분 hangover입니다. 따라해볼게요. Hangover. 얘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통 a를 써요. 그래서 이 hangover의 의미는 술을 먹고 나서 그 다음날 머리가 아플 때 after drinking you have a headache. We usually say hangover. 이게 hangover예요. 그럼 나는 숙취가 있네 라는 표현을 해볼까요? 어떻게 말할까요? 대답?
I have a hangover.
그렇죠. 여기서는 I have라는 동사였어요. 그럼 이게 빨리 나돼요. 술 먹고 나서 너 괜찮아? 너 숙취 있어? 이런 말 많이 물어보죠. 그럴 때 숙취 있어?
Do you have a hangover?
너한테 물어보니까 do you have? 그러면 이게 여러분 되게 생각보다 쉬운 것 같지만 어려워요. 아, 나 어제 숙취 심해서 되게 고생했어. 고생했어라는 말을 몰라도 나 어제 숙취가 되게 심해서 고생했어. 나 어제 숙취가 있었다.
I had a hangover yesterday.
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고생했어라는 말을 왜 못할까요? 잠시 한번 바꿔보죠. 고생했어는 영어로?
I 아팠다는 거니까 I have.
이게 안 나오죠, 이게. I have a headache. Hangover가 headache니까. 여러분 쉽게 가세요. 고생했다는 소리는 솔직히 바꾸기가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I was suffering from, suffer from. 이게 뭔가로 고생하다, 고생받다, 고통받다라는 뜻이거든요. 바로 나오지만 안 돼요. 그럴 때 쉽게 가죠. 고생했다는 소리는 피곤한 거죠. 어제 I was tired yesterday because I had a hangover. 끝. 이렇게 쉽게 바꿔야 됩니다.
Suffer from을 외우지 마시고 한 번 더.
I had tired.
I was tired.
I was tired yesterday.
어제 because
I had a hangover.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외우지 마시고 그 스토리를 잡으세요. 아, 고생했어? Hangover 때문에. 아, you know what? I was super tired yesterday because I had a hangover. 이렇게 짧은 문장을 좀 빨리 하니까 영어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이죠. 요게 바로 핵심입니다. 저는 술 마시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바꿔보세요.
I don't like drink.
Drinking.
Drinking.
Like니까 ing죠. I don't like drinking. 딱 이거 썼어요. 술 마시면은 저는 머리가 아파요. 술 마시면.
When I drink,
그렇죠. When I drink. 이게 나와야 된대요. 여러분. 뭐 하면 when I drink. 나는 숙취가 생긴다. I have a hangover. I don't like drinking. Whenever I drink, I always have a hangover. 조금만 더 제가 변형을 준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쓰고. 자, hard working. 따라하자. hard working.
hardworking.
열심히 일하는 이란 형용사예요. 우리 같은 중학교 때 배운 거는 diligent. 요 단어 여러분 혹시 기억나나요? 근면한, diligent. 근데 요게 조금 어려운 영어입니다. 원어민들은 hard working, 열심히 일하는 요걸 참 많이 써요. 그럼 얘는 형용사니까 아, 저는 열심히 일해요. 어떻게 말한다?
I am diligent.
I am diligent. 얘도 좋지만 더 많이 쓰는 건 I'm hardworking. 요걸 더 많이 써요. 새로 한번 합니다, 여러분. 저 열심히 일해요. I'm hardworking. 한 번 더.
I'm hardworking.
면접 갔을 때 막 쓸 수 있죠. 저를 뽑아주셔야 됩니다. 저를 뽑아주셔야 돼요. 자, 뽑다라는 동사. 뽑다가 뭐예요, 찬훈 씨?
Choice.
아, 아니죠, 아니죠. 그거는 진짜 선택하는 거고, 이 뽑다라는 걸 잘 생각해 보세요.
Join.
고용하는 거죠. 이렇게 가야 돼요, 여러분. 그 고용하다는 동사는 hire라고 해요. 다시 hire, hire.
Higher. Higher.
고용하다라는 동사예요. Please hire me 하면 돼요. Please hire me. 나를 뽑아주세요라는 뜻이죠. 근데 진짜 그 오디션에서 뽑는 거는 hire 쓸 수 있다 없다?
안 돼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 고르는 거니까 pick. 나를 선택하는 거죠. Pick me, pick me, pick me up. 이런 노래 있죠. Pick을 쓰는 겁니다. 이렇게 느낌을 가는 거예요. Please hire me. Because
I am hardworking.
이렇게 쓰는 겁니다. Because I'm hardworking. 이렇게 여러분 하나의 표현을 알더라도 이 스토리를 짜고 말을 하면은 오, 그래도 조금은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요게 여러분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딱 몇 개 공부 안 했어요, 단어. 하지만 여기서 많은 문장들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내가 직접 스토리도 만들어 보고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다? 영어 문장을 여러분 구성, 영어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반드시 알아야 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체계적으로 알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싶다. 천안이나 동탄에 있다면은 저희 팀 영어 학원에 오셔서 연습하세요. 천안이나 동탄에 나는 살지 않아. 막상 오기가 힘듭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 저희 프랭크쌤영어 여기에 오시면은 제가 체계적으로 영어 문장을 어떻게 구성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말을 할 수 있는지를 만들 수 있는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저를 믿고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